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부동산 성공투자 파트너 로드맨 인사드립니다. 제가 오늘 나와 있는 이곳은요, 대구 북구 복현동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보시게 될 매물은요, 영진전문대와 산업단지 요 사이에 위치하고 있는 2019년에 준공된 준신축 건물입니다. 본매물 북쪽으로는 산업단지가 위치하고 있고 본매물 남쪽으로는 영진전문대가 위치하고 있어서 직장인 임대수요와 학생 임대수요 모두를 만족시킬 수 있는 매물이고요. 차량 3분 거리에 대구국제공항도 위치하고 있어서 위치는 상당히 좋은 곳입니다. 그리고 본매물 인근으로 아파트 단지가 밀집되어 있기 때문에 생활 환경도 아주 편리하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대학교도 위치하고 있고 산업단지 그리고 국제공항 등이 인근으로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세입자층도 상당히 다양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공실 걱정도 하실 필요 없고요. 그럼 건물 둘러보면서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건물 보시게 되면 건물 전면이 대리석으로 마감 시공이 되어 있고요. 도로 상황은 도로 6m 도로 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바로 앞으로 왕복 4차선 대도로와도 접해 있기 때문에 차량을 이용하는 세입자들도 편하게 차량 이용이 가능하고요. 다음으로 주차장 살펴보겠습니다. 주차장 같은 경우에는 지하 주차장이 주차 8대 가능하도록 마련이 되어 있고요. 공부상에는 8대 주차가 가능합니다만 한 12대까지도 주차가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천장은 텍스 마감했고 CCTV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건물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1층 보시게 되면요, 상가가 한 호 입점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건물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건물 내부 들어왔습니다. 보시게 되면 4채널 CCTV 시공이 잘 되어 있고요. 2층 올라가 보겠습니다. 본 건물의 경우 현대 엘리베이터 시공이 되어 있고요. 13인승 900kg까지 허용이 되는 아주 대형 사이즈로 엘리베이터가 들어가 있고요. 2층입니다. 2층은 미니 투룸 두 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3층 올라가 보겠습니다. 참고로 본 건물의 경우 경사로에 준공이 된 건물이다 보니 이 방 구성이 좀 재미있게 되어 있습니다. 3층 보시게 되면 일단 먼저 두 가구 보시고요. 301호, 2호 있습니다. 3층에는 총 미니 투룸 3가구, 3룸 1가구 구성되어 있고요. 요 엘리베이터 옆으로 나머지 두 가구 보겠습니다.
네, 이쪽으로 보시게 되면 나머지 두 가구, 아까 보신 두 가구와 지금 보시고 있는 두 가구 합쳐서 3층에 4가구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4층 올라가 보겠습니다. 4층도 3층과 구성은 동일하고요. 지금 보시는 요 두 가구, 그리고 엘리베이터 옆으로 두 가구, 미니 투룸 3가구, 3룸 1가구 구성되어 있고요. 두 가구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시고요. 501호는 주인 세대고요. 현재 임대가 완료된 상황이라 내부 모습을 보여드리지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쪽에 502호, 503호는 미니 투룸 두 가구, 총 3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현재 공실인 3룸 방 하나 있어서 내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옥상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곳 옥상 올라가는 길목에 창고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고요. 꽤 크기가 있다 보니 짐들을 수납하기에 아주 알맞은 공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옥상 도착했습니다. 옥상의 경우에는 아직 방수가 안 되어 있긴 하지만 보통 미장 방수를 하게 되기 때문에 이렇게 우레탄 시공이 안 되어 있다 하더라도 방수에는 전혀 지장이 없고요. 보통 한 4년에서 5년 정도 양생기간을 거친 이후에 우레탄 시공을 하는 것이 보통이기 때문에 인수하시고 한 2, 3년 정도 경과한 다음에 우레탄 시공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본 건물의 건물 현황 및 매매 내역 설명드리겠습니다. 본 건물의 경우 2019년 2월에 준공된 건물이고요. 본 건물의 매매가는 14억 7천만 원이고 융자 4억 5천과 보증금 2억 6천9백만 원을 제하고 나면 인수가는 7억 5,100만 원이 나옵니다. 총월세 663만 원에 이자 180만 원을 제하고 나면 월 순수익은 483만 원이 나오고요. 연수익률이 7.7%로 상당히 높은 수익률을 자랑하는 매물입니다.
오늘 보신 매물 어떠셨나요? 본 매물의 경우에는 영진 전문대와 그리고 산업단지 그리고 국제공항까지 인근으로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다양한 세입자층을 기대해 볼 수 있는 매물이고요. 인근으로 아파트 단지들이 밀집되어 있기 때문에 생활 인프라도 상당히 좋은 곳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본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요 상단의 연락처로 편하게 연락 주시고요. 앞으로도 여러분들에게 좋은 부동산 정보들과 알짜 매물들을 소개해 드리도록 최선을 다하는 로드맨TV의 김소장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